오늘 우리 제목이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런 제목인데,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있는 말씀, 본문 내용 가운데에서 이 문장을 제목으로 택했습니다. 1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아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를 받을 공로나 자격으로 우리가 받는 것 물론 아닙니다. 은혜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고 은혜를 받는다. 이게 바로 헛되이 받는 것이다. 돼지에게 진주를 줘봐야 그 진주의 가치를 돼지가 알 일이 없어요. 그러니 그 은혜가 어떤 것인가 제대로 깨닫지 않으면, 못하면 은혜의 가치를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니까 그만큼 감사하지도 못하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겠다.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는 이 말씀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하는 것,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큰 은혜는 뭐냐? 그 은혜는 우리가 죄를 탕감받고 영생을 얻는 은혜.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받은 가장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죄를 용서받는다. 어떻게 용서받겠어요? 가벼운 죄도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형벌 당할 죄를 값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값을 대신 치르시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탕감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이 죄 사함의 결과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 하는 거예요. 어디 가서 영생을 얻겠습니까? 어떤 값을 지불해서 여러분이 영생을 얻을 수가 있어요? 영생을 얻은 사람다운 그 감격과 기쁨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느냐, 이걸 한번 점검해 봐요. 만약에 그런 감격과 기쁨이 없으면 정말 내가 받은 은혜의 가치를 내가 깨닫고 있는 건가? 어려운 삶의 현장에 내가 던져진 것처럼 살아가면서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고 때로는 피투성이가 되어서도 내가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 하나 붙잡고 다시 감사를 회복하고 기쁨을 회복하고 살아갈 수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내가 받은 은혜의 가치를 잘 깨닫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뭐가 조금만 좀 부족해도 불평이 올라오고 짜증이 올라오고 또 기쁨을 회복하지 못하고 낙심 중에서 지속하고 있고, 그러면 내가 정말 은혜 받고 영생을 받은 사람인가에 대해서, 그 가치를 깨닫고 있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점검을 해봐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1만 달란트 탕감받았다. 그래서 1만 달란트가 얼마냐에 대해서 종종 설명을 합니다. 한 달란트가 금 34kg이에요.
여기 우리 산이가 몇 킬로인지 모르겠는데 웬만한 아이 체중이 한 30킬로 정도 돼요. 그죠? 그러니까 <laughs> 아이 하나만한 금덩어리란 말이에요. 그게 1달란트, 한 달란트예요. 그러면 10,000달란트면 얼마큼 되겠어요? 그 아이 10,000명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니까 1만 달란트는요, 돈으로 뭐 살짝 계산을 해도 약 50억 달러, 한국 돈으로 해도 5조 원 이상 되는 돈이라는 거예요. 100데나리온, 그럼 얼마냐? 100데나리온은 노동자의 100일 품삯이래요. 그러니까 약 적게 잡아도 750만 원 이 정도 된다. 이렇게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1만 달란트, 우리 손에 수중에 쥐기 어려운 이 돈, 이거를 다 탕감을 받았다. 그런데 우리에게 빚진 자 100데나리온, 이거 용서하지 못해서 감옥에 쳐놓고 갚을 때까지 나오지 마라. 이 이야기를 탕감해 준 주인이 듣고 도로 잡아와라. 이 얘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받은 은혜가 어떤 것인가, 그 감격 우리가 회복해야 되고 깨달아야 된다. 에베소서 2장 18절 말씀이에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아멘. 은혜가 먼저인가요? 믿음이 먼저인가요? 은혜가 먼저 나오죠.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내가 그냥 믿음으로 덥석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이 이루어졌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말씀하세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공로를 세워서 우리의 어떤 선행이 있어서 잘난 사람이어서 구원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값없이 우리에게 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죄 용서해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는 내가 용서받은 죄에 대해서는 잘 카운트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하게 다 털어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이게 사람의 본능이거든요. 내가 용서받은 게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성경은 누누이 말씀하고 있고 이것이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구원의 은혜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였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자, 언제가 은혜 받고 구원받을 날이라고요?
지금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이 은혜 받고 구원받을 때 그날이다. 이사야 49장 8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아멘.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 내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때, 그때 무엇인가 역사가 일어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의 역사가 일어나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 간섭하시고 성령으로 내 마음을 두드리시고 깨닫게 하시는데 반응하지 않으면 이 성령의 감동이 점점 식어져 가는 거예요. 두드림이 점점 약해져 갑니다. 그러니까 아무 감동이 없는, 성령이 무슨 말씀을 하셔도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영적인 귀머거리, 무감각증에 빠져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든 은혜 받을 때, 나에게 감동을 주셨을 때, 그때 지체하면 안 돼요. 바로 내가 삶에 적용하는 거예요. 우리 감사 노트에도 감사 제목 쓰고 감사로 실행할 것들을 몇 가지 적고 실천하도록 해놨어요. 감사도요, 마음에 그냥 품은 상태로 머물러 있는 것보다 작은 것이라도 내가 감사를 표현하게 될 때, 행동으로 말로 표현하게 될 때, 그때 그 감사가 진짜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자, 은혜 받을 때 그날이 지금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오늘 예배 나오신 이 시간을 놓치지 마시고 성령의 음성에 반응하셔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구원의 역사가 은혜 받는 시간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3절 말씀이에요. 3절 말씀. 이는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아멘. 직분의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우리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 이 하나님의 이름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것, 이거 우리가 신앙생활의 중요한 목표로 삼아야 하는 겁니다. 내 직분에 걸맞는 믿음 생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욱이 우리가 성도라고 이름하는 이 성도의 직분에 걸맞는 사람이 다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는 이름 때문에 그 이름이 훼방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리스도인 성도라는 이름, 이것이 세상 가운데서 오명이 되지 않도록 힘써야 되는 일, 또 목회자다, 하나님의 종이다, 교회의 장로이다, 권사이다 하는 이런 직분이 사람들로부터 비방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는 일, 이것이 우리 믿음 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별명을 들었어요. 영어의 크리스찬이라는 말, 정확히 번역하면 예수쟁이들 그런 뜻이에요. 예수꾼들 이런 얘기예요. 약간의 조롱 섞인 표현 같지만 사실은 야, 저렇게 예수밖에 모르냐? 너네들은 정말 예수님만 따라가는 사람들인가 보다. 이렇게 사람들이 부르기 시작한 것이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세상이 그들을 감당치 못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잡아 넣어도 검투사의 칼에 맞아 죽게 해도 맹수에게 뜯겨 죽게 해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냈고 신앙의 변절을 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윤리를 실천하기 위해서 전염병이 창궐할 때에 아픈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 그리스도인들이 앞장섰단 말입니다. 그래서 전염병이 지나고 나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들끼리만 어디 음침한 곳에 카타콤에 모여서 이상한 회개망측한 종교행위 의식들을 한다더라, 이렇게 오해가 있었는데 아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진정한 사랑꾼들이다. 그들의 사랑이 이 세상의 소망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의식하면서 기독교가 이제 퍼져나가기 시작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보면 좋은 시기를 맞이했어요. 이 코로나 시기로 사람들의 마음이 닫혀있고 위축되어 있는 이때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오히려 그리스도인이라는 성도라는 이 이름이 교회에서 불려지는 이 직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그 일을 위해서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4절에서 5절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바울은요, 이보다 더 심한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 일꾼이 되었다 하는 것을 어떤 영광스러운 이 땅에서의 보상을 생각하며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아니지요. 근데 이것이 지금 설명한 것 같이 내가 직분을 얻고 그리스도인으로 어떤 직분자로 살아가는 것이 세상에서도 명예가 되고 이익이 되고 그렇다면 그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 진정 가치가 있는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이와 같이 많이 견디고 환난, 궁핍, 고난, 매맞음, 갇힘, 난동, 수고로움, 자지 못함, 먹지 못함 가운데에서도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일을 신실하게 감당했던 사람이에요. 왜? 그에게는 천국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천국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고상한 지식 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자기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이렇게 분명한 확신 가운데 사역을 했던 건데, 자, 바울이 이런 고생, 더 심한 고생 했는데 고린도후서 11장에 복음 전하면서 그가 겪었던 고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자, 이런 고생 하시는 분 혹시 계세요? 복음 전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만큼 고생하고 있다. 아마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복음 전하기 위해서 때로는 참 자존심도 상하고 체면도 구겨지고 내가 뭐가 아쉬워서 이 사람한테 이렇게 믿어달라고 마치 구걸하듯이 이야기하는가, 그런 마음이 혹 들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일이 주님께서 알아주시고 보상해 주시는 일이다 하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적극적으로 고난 앞에 달려나갔던 거예요. 이렇게 심한 고난을 그가 경험하면서도 늘 교회를 생각하고 염려했어요. 그래서 28절에 11장 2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교회를 위해서 내 마음이 눌림이 있단 말이에요. 교인들을 생각하면 참 이 마음에 부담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려움 당한 교인들을 생각하면 나도 같이 마음이 무겁고, 또 기쁜 일이 있는 성도를 생각하면 막 나도 팔짝 뛸 정도로 기뻐하고, 목회자의 마음이 성도들과 연동되어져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교회 사랑하는 분들은 그런 경험 하셨을 거예요. 어느 성도들이 힘들대 그러면 그와 같이 나도 마음이 무겁고 부담이 되고, 야, 누가 잘 됐대, 이런 일이 있었대 그러면 아유 나도 기쁘고 즐겁고, 그와 같은 마음이죠. 바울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오히려 육체가 당하는 환난보다도 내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거다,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도들이 믿음으로 잘 성장하는 걸 보면 바울이 막 날아갈 듯 기뻤겠죠. 근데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성도들이 믿음에서 이탈하고 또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원망하고 그럴 때 바울의 마음이 찢어지게 아팠다는 거예요. 그게 내 속에 눌리는 일이다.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에 교회와 성도들에 대한 부담이 있는 사람이 진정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늘 생각하면서 기도해 주는 거죠.
오늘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감수하고 있습니까? 이거 한번 여러분 스스로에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나 편하게 해주세요. 나 잘 되게 해주세요. 내 자식들 형통하게 해주세요. 이건 누구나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여러분 마음에 교회를 사랑하고 내가 이 교회에서 주인 의식을 가지고 다른 성도들을 돌아보며 기도하며 믿음 생활하고 있는가? 성경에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십자가 지고 주를 따르라. 들어보셨죠? 각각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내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 누가 그랬죠? 바울이 그랬죠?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 나를 괴롭히지 마라. 나도 내 안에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다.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었다. 그리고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담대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표현들을 보면 잘 먹고 잘 살아라, 편하게 살아라, 아무 문제 없이 살아라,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어렵지만 믿음 잘 간직하면서 예수의 십자가 길을 잘 따르거라, 그런 얘기 아닙니까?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 무너지고 넘어지고 그러면 안 되고, 내가 예수 따르는 군사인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흔적이 있는데 나도 내 십자가 지고 주님 따르라 그러셨는데 이를 내가 묵묵히 가리라. 자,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걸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오늘 어떤 고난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6절, 그 고난을 통해 지키고자 하는 것이 있어요. 고난의 문제를 잘 이겨내서 내가 간직하고 싶은, 또 유지하고 싶은 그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6절 말씀에 나와요. 시작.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아멘. 믿음의 고난의 길, 사랑의 수고를 통해서 이와 같은 성도의 삶을 지키고 계십니까? 깨끗함, 지식, 오래 참음, 자비, 성령의 감화, 거짓 없는 사랑. 이것을 고난을 통과해가면서 계속 불순물들을 닦아내는 거예요. 더럽혀진 거를, 오염된 거를 닦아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와 같은 것들을 유지해 가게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 없이는 잘 안 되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고난이 찾아오니까 자연스럽게 그 고난을 통과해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삐죽삐죽한 것들이 제거되면서 내 안에 거룩함, 예수를 닮아가는 그런 모습이 생겨가게 된다는 거죠. 자, 7절 말씀. 자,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뭐가 필요하다고 7절에 되어 있습니까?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아멘.
의의 무기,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져라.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들이에요. 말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져라. 8절 말씀에 함께 읽겠습니다. 8절 말씀, 영광과 아멘. 예, 영광과 욕됨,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 사이에서 싸우게 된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사이에 우리가 놓여 있고 어느 쪽을 택하느냐는 내 의지로, 내 자유의지로 택하게 되어 있어요. 결과는 그 택함에 대하여서 내가 책임지는 겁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상황이 그랬어요. 누구 때문에 그랬어요. 그거 아니에요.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그 결과도 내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인은요, 역설적인 삶을 산다 하는 것을 성경에 누누이 가르치고 있는데 8절 하반절에서 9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런 그 패러독스, 역설 같은 내용들이 나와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고, 징계를 당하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10절 말씀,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여지는 것만 가지고 평가하면 안 돼요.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은 잠재적인 능력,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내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붙어 있기 때문에 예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것이고, 그분의 힘이 나의 힘이 되는 것이에요. 그분의 지혜가 나의 지혜가 되는 거예요. 너희가 약한 때에 내가 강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약할 때 내가 강함이라. 바울이 그렇게 내 연약함을 없애달라고 그렇게 세 번이나 간절히 하나님께 구했더니 응답이라고 찾아온 게 그거예요. 네가 약한 그곳에서 내가 나의 강함이 드러나는 거다. 네가 약할 때 내가 강함이야. 나를 강하게 해주세요. 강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너를 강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강함이 되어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어떤 기도가 내 뜻대로 응답이 안 돼서 하나님 왜 나를 이런 연약함 가운데 늘 두십니까? 이런 마음의 불만이 있으시거든 하나님이 그렇게 이미 응답하셨는지 몰라요. 너의 그 약함을 통해서 내가 너의 강함이 되어줄게. 이렇게 말씀하고 응답해 주시고 실제로 그렇게 강함이 되어 주셨다는 말이에요. 신앙은 이렇게 역설이에요. 이 법칙이 검증이 되는 곳이 우리의 신앙의 영역입니다.
세상의 높고 낮음과 부와 가난의 기준이 맥을 못 추는 곳이, 그곳이 바로 신앙의 세계예요. 슬픔도 넘어서고 고난도 넉넉히 이겨내는 곳이, 그게 바로 신앙의 영역입니다. 잘 돼서 기뻐하고 어려울 땐 세상 꺼져라 가라앉고, 이것은 신앙의 역설, 믿음의 승리를 누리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신앙의 신비와 힘은 어디에 있느냐? 어려울 때, 잘 안 될 때, 내 뜻대로 안 될 때, 실패와 절망이 찾아왔을 때, 슬픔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 그때 담대하고 의연하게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만족하옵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시편 23편에 다윗의 고백, 이 고백은 진짜 어려울 때 다윗이 고백한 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 기름을 부으시는 것은 축복의 상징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내려주셨다. 그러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려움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 이 시편 23편의 묵상을 하시면서 주님, 제가 이 슬픔의 골짜기, 실패의 골짜기, 어려움과 낙심의 골짜기 지나갈 때에 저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뚜벅뚜벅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사람, 그 사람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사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런 신앙을 심어주셔야 돼요. 너 잘 될 때만 열심히 하거라, 이런 모습으로 비춰져서는 안 됩니다. 어려울 때가 진짜야. 어려울 때가 진짜 네 신앙이 검증되는 시기야. 네가 하나님과 함께 주님 손 붙잡고 믿음으로 그 골짜기를 지나며 하나님과 친밀한 연애를 해야 될 때가 바로 그 어려운 시기야. 이걸 알게 해줘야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 된 근원적인 이유가 뭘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면서 내 믿음의 길을 중지하지 않고 꾸준히 걸어갈 수 있는 그 이유가 뭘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8절, 39절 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부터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자, 그와 같은 힘의 근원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의 사랑에 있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어떤 피조물도 그 사랑을 끊을 수 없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을 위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어떤 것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사랑에 매여 살아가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너희도 마음을 넓혀라 이렇게 말씀해요. 마음을 넓혀라. 너희 신앙을 좀 크게 만들어봐라. 너의 그 속을 좀 넓혀봐라. 바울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 앞에 보낸 편지 고린도서를 통해서 전서죠. 이들을 강하게 꾸짖고 바로잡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보낸 편지가 고린도 후서 아닙니까? 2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뭐가 오타가 된 거예요? 네, 오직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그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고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너희들 호되게 야단치고 믿음으로 바로 서라고 내가 그렇게 보냈어. 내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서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그 편지를 보냈어. 자, 그러니 너희들도 좀 마음을 다잡고 믿음 생활을 좀 옳게 하거라. 마음을 좀 넓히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11절 말씀이에요. 6장 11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다시 시작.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마음이 넓어졌으니. 아멘. 13절 말씀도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아멘. 사랑하는 자녀에게 하듯이 내가 했어. 사랑하는 자녀를 꾸짖기도 하고 잘못하면 나무라고 바로 세워주고 회초리도 때리고 그러면서 옳은 길 가라고 하지 않아. 내가 너희를 자녀들 대하듯이 했어. 그러니 너희도 마음을 좀 넓혀라. 마음을 넓히고 오해하지 말고 좀 삐치지 말고 마음을 넓히고 이 말을 좀 잘 새겨들어라. 그리고 믿음 생활 견고하게 하거라. 자, 이렇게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갖는 사랑으로 책망하고 강하게 한 것이니 너희도 옹졸하게 꽁하고 있지 말고 마음을 넓혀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를 구속하신 그 사랑, 그 은혜 우리가 헛되이 받지 말아야 한다 말씀했어요. 1만 달란트 탕감받은 것 이상의 의미, 그 사랑 내가 받았다 하는 것을 깨닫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마음을 넓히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이다. 받은 은혜 까먹지 말고 잘 간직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회도 하고 또 이렇게 또 집회도, 영성 집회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바가 있어요. 자, 그러면 그 말씀이 옥토에 들어가서 옥토에 쏙 감춰져서 뿌리를 내리고 싹이 터서 자랄 때까지 누가 그거를 헤집고 없애려고 할까? 마귀가요. 우리 마치 그 씨앗이 떨어지면 길가에 있는 씨앗은 뭐 금방 쪼아가거죠. 근데 자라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근심 걱정 가시덤불로 막아내고 돌짝밭 같은 곳에서 믿음이 뿌리 내리지 못하게 만드는 거, 자, 이거 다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역사들이에요. 자, 그런 것들을 이겨내고 이 말씀의 씨앗을 잘 간직하고 심고 물 주고 그리고 주님의 은혜의 햇빛 받게 할 때 그때 잘 자라서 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고 그리고 거기에서 꽃이 피고 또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받은 은혜 잘 간직해서 귀한 열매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또 주신 말씀을, 내가 은혜 받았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내가 그때 맞아, 하나님 이렇게 깨닫게 해주셨지, 그걸 다시 한번 고백하고 믿음으로 그 중심을 세워나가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훗날 주님 앞에 설 때에 책망 듣고 부끄러움 가운데 있지 않도록 귀한 부름의 상을 바라보며 쫓아가는 우리 믿음의 귀한 명성 가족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